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지금 제 앞에는요, 살아서 꿈틀거리는 낙지 세 마리와 이렇게 새우가 놓여 있습니다. 어, 낙지와 새우를 이용해서 어, 새우장, 낙지장을 담을 겁니다. 자, 짜지 않게 감칠맛 나게 간장을 끓여서요, 어, 두 가지 장을 담을 건데, 새우장 같은 경우는 오래 보관해 놓고 드셔도 되지만 낙지장 같은 경우는요, 어, 조금 어, 수분을 머금고 있기 때문에 에, 빨리 먹는 게 좋습니다. 낙지장 같은 경우는. 그래서 낙지는 살짝 한번 데쳐서 장을 담글 거고요. 어, 새우는 어, 삼, 사 일 숙성을 시킬 겁니다. 자, 제가 어, 살아서 이렇게 막 나오 싱싱하죠? 자, 한번 제가 맛있는 낙지장 같은 경우는 조금 생소하거든요. 근데 맛은 끝내줍니다. 제가 한번 담아 볼게요. 한번 따라가 보시죠. 들어가는 재료가 많은데요. 어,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릴게요. 어, 고추, 건고추 한 스무 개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어, 청양고추가 이렇게 있는데요. 어, 알싸한 맛을, 매운맛을 주기 위해서 청양고추 한 다섯 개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양파 세 개, 사과 두 개, 마늘 한 스무 개 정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대파 한 두세 뿌리 준비되어 있습니다. 설탕 한 오십 그램 준비되어 있고요. 수삼입니다. 약간 쓴맛 가미해주면요, 어, 느끼하지 않아요. 간장이 너무 달지 않으면서, 어, 감칠맛을 잡아줍니다. 이게 쓴맛 약간 넣어주는 게 좋습니다. 매실청 약간 준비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유자청입니다. 유자청이에요. 생강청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민물새우 약간 준비되어 있고요. 다시마, 아, 사분의 일 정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 어, 이렇게 레몬이 있는데요. 레몬 반쪽 신맛 가미해주면, 어, 비린 맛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레몬은 꼭 항-, 넣어줘야 돼요. 레몬 이분의 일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새우장 같은 경우는, 어, 약간 비려요. 낙지는 안 비리는데 새우는 약간 비린 맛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린 맛을 잡아주고요. 간장게장, 꽃게장 담는 것도 마찬가지고 어떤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장 담을 때 아주 기본적인 게 들어가 있는 거예요. 어, 단맛, 아, 신맛, 짠맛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저기에 감칠맛까지 다 들어가 있는 상태예요. 이걸 저 간장을 감칠맛 나게 만들어주면 돼요. 근데 자, 어, 낙지장 같은 경우는요, 싱겁게, 어, 담그셔서는 안 됩니다. 낙지장은, 어, 낙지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어, 약간 맛이 변해요. 그래 일찍 상합니다. 낙지장은. 어, 새우장은 냉동 보관해서 쓰시면 되지만 낙지장 같은 경우는 냉동을 시켜버리면 식감이 현저하게, 현저하게 떨어져요. 그래서 낙지장은 조금씩 담가서 드시는 걸 권하고요. 빨리 드시는 걸 권합니다. 자, 그럼 한번 이제 간장에 양, 어, 끓여 볼게요. 진간장 일 킬로그램 들어갑니다.
오백 그램 들어갑니다. 미림 오백 그램 들어갑니다. 정종 오백 그램 들어갑니다. 지금 간장은 일 킬로그램 조금 넘습니다. 간장은 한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 지금 잡았어요. 그 다음 정종 물은 그 절반씩 잡았습니다. 자, 여기에 설탕 넣어주겠습니다. 자, 민물새우 들어갑니다. 아까 하나 들어갑니다. 아까 두 개 소개시켰는데 하나만 넣어도 됩니다. 양파, 아, 두세 개 넣으면 됩니다. 들어갑니다. 자, 쓴맛 수삼 들어갑니다. 자, 유자청 들어갑니다. 매실액 들어갑니다. 자, 레몬 이분의 일 들어갑니다. 식초 스무 개 들어갑니다. 동안 끓여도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삼, 사십, 삼십 분에서 한 사십 분 동안 졸여줄 거예요. 지금 여기서 게장 끓이는 원리하고, 어, 똑같습니다. 아, 불로 끓이시다가요, 어, 끓으면, 어, 거품 걷어내고 불 약간 중불로 끓여주면 됩니다. 자, 지금 이렇게 끓, 끓어오르죠? 불 하나 줄이겠습니다. 불 하나 줄이고요. 중불. 어, 낙지장은 약간 간간할수록 좋습니다. 오히려 조금 약간 짜다 할 정도로 담는 게 좋아요. 왜 그러냐면요, 약간, 어, 간이 스며들면서 점점, 어, 조금, 어, 낙지에 간이 스며들어야 맛있거든요. 그런데 연체동물은 낙지는 수분을 아무리 어, 살짝 삶아가지고, 어, 장을 담는다 해도 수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요. 얘들이 수분을 뱉어내요. 나중에 이제 장에다 담가 놓으면요. 그렇기 때문에 낙지는 약간 간간하게 담을수록 좋고, 새우장도, 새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새우도 너무, 어, 싱거우면 비린맛이 올라와요. 그렇죠. 어, 요즘 추세가 짜지 않게, 짜지 않고 맛있다는 표현을 많이, 많이 하거든요. 이런 가-, 게장이나, 어, 이런 장류 드시는 때 손님들은 그러거든요. 아, 이 집 짜지 않아서 맛있어. 짜지 않아서 맛있어. 어, 하거든요. 그런데 그 경계선은 지켜줘야 돼요. 어, 짜지 않아, 않기 때문에 나는 좀 싱겁게 담을 거야. 아, 좀 싱겁게 해야지 했을 때는 비리요, 비린 맛이 올라옵니다. 그럴 때 그 경계선을 무너뜨리면, 어, 이 집 비려. 비리면 생명이 끝난 거는, 게장은, 장류는 비리다는 말이 나오면 안 됩니다. 약간 간간하다, 약간 짠데 맛있어요, 이 말이 더 낫지. 어, 이 집은 비려. 곧 그 말은 싱겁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약간 저는 간간하게 담기를 원해요. 그래야 약간 간간해야 보관 기간도 길고 맛이 있습니다. 일단 원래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약간 간간하게 담는 걸 원해요. 약간, 어, 짠데 맛있다, 이런 표현을 듣는 걸 좋아하거든요. 약간 간간한데 맛있어요, 이런 말 듣기를 좋아하지, 어, 어, 싱거운데 맛있어. 이, 이 말은 조금 어려워요. 싱거우면서 맛있어. 어, 안 짜면서 맛있다는 말은 있어도 싱거우면서 맛있어 이 말은 없어요. 겉 식당 음식은 그러지 않습니까? 싱거우면 맛이 없다는 표현을 하는 거고, 그냥 짜면은 짜다는 표현을 합니다. 손님들은. 그거 아셔야 돼요. 어, 싱거우면 맛없다고 나오고 짜면은 조금 짭니다 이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약간 간간한 게 좋습니다. 특히 장 같은 경우는 약간 간간해야 빨리 상, 어, 보관 기간도 길고, 어, 더 맛있습니다. 훨씬 더 맛있어요. 약간 간간한 게. 싱거우면 정말 위험합니다. 그게 비려지고 비리단 말이 나오, 나오고 보관 용도가 짧기 때문에 어, 저는 웬만하면 간간하게 담는 걸, 어, 원합니다. 자, 이제 자, 이렇게 낙지 세 마리가 있는데요. 산낙지가 이렇게 세 마리가 있습니다. 자, 머리 내장을 떼줄게요. 머리 내장 떼는 방법은요, 이렇게 한 손을 넣으시고 뒤집어 주면 됩니다. 이 내장은 떼버리세요. 자, 굵은 소금 약간 넣어줄게요. 이 빨판에, 에, 이물질을 씻어내기 위해서 그래요. 어, 살짝 삶아 볼게요. 지금 이렇게 물이 끓고 있는데요. 자, 여기에 낙지를 넣어줍니다. 자, 하얗게 보인 부분이 이렇게 색이 변합니다. 이렇게 살짝만 데치시고, 어, 꺼냅니다. 자, 낙지가 이렇게 삶아졌습니다. 삶아졌죠? 이렇게 살짝 삶아졌는데요. 어, 물로 씻지 마시고 그냥 체에 이렇게 받쳐 놓습니다. 먼저 지금 이 상태가 낙지장 담기는 아주 딱 좋은 염도라 뺄 거예요. 약간 낙지장은 짜게 합니다. 낙지 세 마리 양이라요. 얼마 안 되거든요. 그래서 장은 약간 싱겁게 하기 위해서요. 약간 덜 짜게 하기 위해서 물 약간 넣어줍니다. 이 물 아까 말씀드렸죠? 낙지장은 약간 짜게 간간하게 담는 게 좋아요. 낙지에서 수분이 빠지기 때문에요.
자, 새우장도 다 됐습니다. 완성됐습니다. 이제 식혀서, 어, 부어주기만 하면 돼요. 자, 간장을 식혀주는데요. 이렇게 흐르는 물에 물 약, 물 털어놓고, 어, 이 방법이 가장 빠릅니다. 물을 약, 어, 새우와, 아, 삶은 낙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에 레몬 하나, 건고추, 그 다음에 청양고추. 청양고추 넣으면 알싸한 맛이 올라와서요. 어, 비림 여기에 끓여놓은 간장 붓겠습니다. 먼저 새우 간장이고요. 그 다음 낙지 간장 붓겠습니다. 염도가 약간 틀려요. 낙지는 조금 짜게 있고요. 자, 맛있게 숙성시켜서 냉장고에서 숙성시켜 보겠습니다.